아이언이니까 어, 찍어 쳐야 되겠다, 아니면은 뭐 예를 들어서 히터로 쳐야 되겠다 그러지 마시고 항상 여성분들은 부드럽게 턴 해주는 그 스윙어 스타일로, 예, 그렇게 치셔야 돼요. 예, 예, 그래야 부드럽게 멀리 갑니다. 예. 그리고 스윙은 좀 귀족적으로 좀 부티크 해야 돼요. 사실, 예, 좀 있어 보여야 돼요, 스윙이. 어차피 이게 고급 스포츠잖아요.
그러니까요. 아이언도 제가 봤을 때는,
예. 좋아요. 그렇게, 예. 아이언까지 좋아졌는데요. 예. 아이언도 똑같아요. 예, 그렇게. 예. 예, 좋습니다. 예, 그렇게. 예.
아유, 잘못했네.
좀 뭔가 딱 끊기는 느낌이 나죠.
예.
이렇게 끊기면 안 돼요.
아, 끝까지
예, 끝까지. 예, 예.
얘도 이제
뭔가 탁 멈추면 안 돼요. 예. 삭 돌아요. 예, 그렇죠. 예, 턴. 어깨 턴으로. 쓱. 얼마나 좋아요. 어떠세요? 어, 완전 다르잖아요.
공 치는 게 느낌이 부드러워요.
예. 분명히 부드럽게 쳤는데 백이십이 그냥 쉽게 나오잖아요.
음.
칠 번 아이언 아닌가요?
칠 번 아이언이.
예, 그러니까, 예, 좋잖아요. 예. 야, 확실히 찰지네요.
어우, 좋다. 좋아.
예, 예, 예.
아니, 이번엔 진짜 잘 맞았는데.
예, 예.
제가 볼 때는 맞았나?
클럽 페이스가 뭐냐면 아직 왼손 주도가 좀 덜 돼요.
예?
왼손 주도가 덜 된다는 거죠.
아직 덜 돼요?
예.
예.
왼손이 따라 잡히니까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얘가 보이는데, 왼손만 가면은 보이는데, 그러니까 오른손을 내가 쓰고 있다는 얘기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좋아요. 어, 아직 있어요. 오른손 비중이 엄청 커요.
아직도 있어요. 예.
거리는 이제 백이십 중반까지도 나가는데, 남자 거리 비슷하게 나가는데, 좀 더 왼손 주도로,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백스윙이, 백스윙 해보시면, 아직도 이게 이렇게 가야 되는데, 예, 이렇게, 예.
네. 아, 아, 이게, 이거, 이거였다.
예, 이렇게 가야 되는데, 예.
네, 맞아요.
좋아요. 어, 이제 이, 이게 잡힌 거예요. 이거, 이거. 예, 예, 들어오나고. 이거예요, 이거. 예. 이 방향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계속 오른손을 쓰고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예, 나도 모르게 쓰고 있다는 얘기죠. 예. 근데 스트롱을 지금도 잡으셔야 되는데 안 잡아요. 예. 예, 그렇게 잡아야죠.
이, 이, 이렇게 잡아놨네, 그죠?
예. 그러니까 거의 지금 현재 이 상황은 김건희 여사가 집에서 다 결정하시는 거예요.
아, 이번에 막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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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갈.
이거 여기 지금 김건희네, 지금. 김건희네.
아니, 막갈은 백삼십삼 나왔잖아.
거리는 백삼십삼까지 거의 뭐, 예. 근데 좋은데,
응.
이거는 누가 낸 거냐면, 김건희 여사께서 내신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이 김건희 여사가, 요거, 예, 덤빈 거죠.
아, 덤벼든 거예요?
여기서 윤, 윤 대통령께서, 예, 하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예. 예. 어우, 이게 김건희 여사가 자꾸, 예, 와.
그 김건희 여사가 자꾸 덤비네. 큰일 났네.
예.
아니, 탁 하면 이렇게 가는데.
예. 예, 예, 예. 이 김건희 여사가 자꾸, 뭐, 대소사,
아, 이게 워낙에, 워낙에 이게, 예.
자꾸 뭐라고, 예, 예, 예. 이, 이, 아직도 김건희 여사가,
졸랐어요, 이거. <laughs> 오른손 놔버렸어.
예, 노니까 이제 어느 정도 완화가 되잖아요.
오른, 오른손 놔버렸어요, 이번에.
근데 거리가 백삼십오.
예. <laughs> 미쳤다.
예, 예. 거의 이제 백사십 가까이 나오려고 하잖아요.
아우.
예, 그렇죠. 예, 그렇게 돼야죠. 예.
아니, 하도 더 오른손을 쓰길래 던져.
좀, 그 스탠스 좀만 좁히시고, 이게 어드레스 한번 해보시면, 이, 여기에 내 생명선이 일로 들어가야 되는데, 너무 얘가 오른손이 덮어버려요, 얘를.
음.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생명선 안으로 들어가서 보조적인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아, 아, 보죠.
이렇게.
아, 요렇게.
예, 이렇게 돼야 되는데, 아예 오른손이 다 쥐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이 모든 정재계를.
음.
예, 예, 비슷해요. 자, 이제 들 맞았는데 나가는 거 보세요. 방향이. 이렇게 나가야죠.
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예, 예. 얘가 이렇게
예, 예, 예. 어허, 이게 생명선 안으로 들어가서 보조적인 역할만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음, 음.
이렇게. 예.
예.
이것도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면은 얘가 자꾸 덤비더라고. 그래가지고.
아니, 요렇게, 예, 이렇게, 요렇게.
음.
덤비는 이유가 다 쥐니까 덤비는 건데, 예, 예, 예.
아, 안 지고.
대, 대, 예, 예. 대구만 있어요. 대구만.
대구만?
예.
대구만 있는데 자꾸 얘가 덤벼요.
예, 예. 덤비지 않고, 요, 요 정도 하나만 올려놓고, 얘를 꽉 잡으세요. 이렇게 왼손.
아, 왼손을.
윤석열을. 예, 윤석열이 꽉 그 주도권을 쥐고 스윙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좀 부족하거든요. 어, 아직 김건희네.
아, 김건희가 계속 나오네. 이러면 김건희가 큰일 나네.
김건희가,
그쵸, 아연이 김건희가.
예, 김건희 여사가 거의 다 알아서 하네요.
예, 그죠.
예, 예. 왼손으로 가고, 가는데,
그러면은 얘가 바로 이렇게 탁 해가지고 이렇게 와, 딱 이렇게 이게 되는데, 그 오른손이 되게 나쁘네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예.
아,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맞아야 되는데, 이게 김건희 여사님이 자꾸 이렇게 와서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음.
예. 예, 그렇죠.
이렇게.
예, 맞아요. 예.
예, 어느 정도 그래도 이제 좋아졌어요.
오른손이 또.
자, 보세요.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아, 이 방향.
이거예요. 예.
아,
그럼 왼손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죠?
네. 골프는, 골프는 다 왼손이네요, 결국은.
골프는 결국 이 왼손이 윤석열이죠.
왼손 우선이네.
예. 예.
아우, 예, 좋아졌어요.
점점 좋아지네. 이야. 이겁니다.
이거네.
거의 백삼십 나가고 드로우 구질 나고 탄도 나고 모든 게 좋잖아요.
<laughs> 예, 예, 이거네요. 예.
야, 이렇게 맞으면 얼마나 행복해요.
그러니까요.
이게 나라다.
아,
예. 이게 나라다.
예.
예.
정치 잘하네.
예.
<laughs> 아, 윤석열이 정, 정치 잘하네.
그거죠. 예. 예.
아, 김건희만 안 덤비면 되는데.
그렇죠.
김건희가 자꾸 덤벼서.
예. 아, 그래도 좋아졌네요.
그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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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들어가긴 했는데, 예, 예.
약간 들어갔긴 했지만 훨씬 좋아졌습니다. 예. 훨씬 좋아졌어요. 예. 어우, 연습 많이 했죠. 예.
왼손, 왼손, 왼손 연습.
그렇죠. 예. 윤석열.
이쪽 쳐다보고, 예, 쳐, 쳐다보고.
예. 그렇죠. 윤석열. 예. 그렇게 돼 있죠.
예.
예.
왼손으로 그러면 약간 이렇게 연습하는 거를 좀 양을 많이 좀 늘리면은 아무래도 오른손이 덜 쓰다 보면은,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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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도 오른손을 많이 쓰길래 주사 맞아도 오른, 오른팔에 맞아요. <laughs>
그 오른손이 다 부상 때문에 이 견딜 수가 없어요.
예.
왜냐하면, 자, 보시면 만약에 김건희 여사께서 대소사를 결정한단 말이에요.
예. 예.
정치적인 여러 가지 이슈를. 그럼 국민들이 얼마나 지탄하겠어요.
그러니까. 아우, 좋다.
예, 예, 예. 아직 약간 있어요.
백삼십삼 나왔어요?
오,
<laughs>
거의 백삼십오가 가까워지네요, 이제.
예.
예.
아, 조금 또 힘이 던지면서 힘이.
예, 예. 어, 그래도 좋아졌어요. 엄청 좋아졌어요.
예.
구질이 완전히 안정화 돼가네요. 예. 완전 슬라이스 구질에서 드로우성, 훅성 구질 났다가 드로우성 구질로 바뀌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게는 이제 윤석열. 예. 좋아졌네요. 이제 방향 컨트롤이 되네요.
예, 조금.
이게 나라다.
예, 이거네.
예. 예.
아,
예. 그러니까 그 대통령 부인들이 너무 많은, 그 옛날에 그 왜 대통령 전용기 한번 타고 나갔다가 국민들의 질타를 받은 적 있죠?
예. 예.
예. 아, 김정숙 여사?
예.
맞나요?
예, 맞아요.
예, 그래서 국민들이 질타를 하는 거예요. 약간 들어갔죠? 지금 전용기 탔죠?
예. 예.
약간, 어, 그래도 좋아졌다.
예.
어우, 좋아.
좋아졌네.
어, 좋아요.
오, 쩍 붙네.
네, 짝 소리 나네요.
예, 이거네요. 예, 예, 예. 이거예요.
짝짝짝짝.
예.
짝.
쫙 붙자, 붙잖아요.
예. 예.
예.
아, 오른손 어떻게 해야?
그러니까.
아, 김건희 너는 가만히 있어.
예.
아, 김건희 너는 가만히 있어.
예. 예. 조금씩 달라지네요.
조금. 예, 예, 예.
예. 확실히.
예.
야, 거의 백사십.
아, 미친 거지.
와, 다르지 않아요?
어머, 너 너무, 너무, 너무 황당한데요?
예. 김건희 여사님 쏙 빠지니까 얼마나 좋아요.
어, 어, 어머, 김건희가 없으니까, 어, 샷이 틀리네요.
예. 예.
어, 아, 맛있다.
야, 이건 뭐 진짜, 와.
맛있다, 맛있어. 아, 예, 예.
야, 이거네.
너무 멋있네요.
예.
아, 예, 지금 살살, 아,
살살 쳐도 그냥, 야, 이게 신세계 본점이네.
예.
예. 신세계 강남점.
아니, 야,
윤석열 대통령은 용산에, 김건희 여사는 그냥 서초동에 계셔야 돼요. 계속 주식 사고 땅 사고 그러면 괜히 국민들 질타만 받아요.
와우.
짝짝 붙네.
야,
이야, 이거네요.
이건 완전 홀인원이다. 예.
아름답다 진짜. 예. 야, 진짜 찰진데요.
야, 백삼십 넘겠다. 백삼십이.
예, 예. 하, 진짜 엄청 찰져요. 예.
예.
감이. 볼 맞는 그 소리가 다르거든요.
예.
예, 그렇죠. 야, 확실히 다르네.
와우.
여기서 왼쪽 주도로 조금 더 확 돌아주면 좋아요. 끝까지. 끝, 지금 좀 턴이 조금 부족하거든요.
그러니까. 예, 예, 예.
턴을 조금만 더 하면, 예.
아니, 그러니까 아직도 오른손이 뜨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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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확실히 못 쫓아오게 턴, 이렇게, 예. 예, 지금처럼.
와, 이번에 좋다.
이게 턴이 들어가야 돼요.
예.
와, 거의, 거의 백사십 가까이 나오네, 이제.
백사십육.
예, 예, 예.
아, 예.
예.
아,
거의 웬만한 남자 거리보다 많이 나오거든요.
예.
예. 저쪽으로. 와, 확실히 좋아지네.
됐어요.
와.
됐습니다.
어우, 고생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아니, 근데 와보시니까 또 어떠세요?
아니, 오면 분명히 저 고쳐 줄 거라 생각했어요.
예. 예.
어, 예, 고쳐, 예, 확신이 있어가지고.
아, 그러세요? 아니, 가서 못 고치면 어떡하나, 그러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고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그래서 전체적인 거 보고 계속 시- 사무실에서 연습도 했어요.
아, 아. 아, 아.
저분들 하는 것도 연습하고 그러니까 아이언도 아까 보니까 이쪽에 어떤 한 분이 이쪽에 해가지고 이게 탁 치는데 그게 예, 그 연습도 좀 하고 그래서 근데 그거를 봐서 될 게 아니라 내가 여기 와서 몸으로 뭔가를 해야 예, 제가 얻어갈 수 있겠더라고요.
네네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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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나만의 뭔가 있는 거죠.
예, 예, 나, 나만의 뭔가가 있고 제가 와서 몸으로 익혀야 음, 제가 뭔가를 갖고 갈 수 있어요.
예. 예. 그 촬영을 해서 유튜브에 올려드린 분들이 적어도 몇백 명이 되는데 그분들이 거의 다 그래도 다 맞아서 갔습니다.
음, 음, 그래.
네, 네, 네.
아니 그래서 제가 신뢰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분명히 제 거를 뭔가를 다 고쳐줄 것 같아서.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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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